자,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경북대 어, 의대, 치대, 수의대 모의논술입니다. 경북대는 자연계하고 의대하고 시험이 문제가 틀려요. 자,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첫 번째, 양의 실수 A, B, 그 다음에 음의 실수 C, D. A, B가 양수고 C, D가 음수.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 자, 에프엑스가 나왔는데 이따가 선생님이 그래프의 개형과 그 다음에 첫 번째 문제를 풀기 위해서 필요한 게 얘 도함수거든요. 왜냐면 에프엑스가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이라고 했기 때문에 얘 미분 가능이라 해서 어쨌든 뭐 필요합니다. 해서 도함수 다 해놓은 거예요. 그냥 산수 해놓은 겁니다. 범위도 똑같습니다. 그죠? 어. 자, 이러고요. 또 하나 지엑스 함수는요, 에프엑스로 표현됐는데 에프엑스의 합성함수로 이런 식으로 표현됐네요. 그죠? 이렇게 됐어요. 자, 이럴 때 에프엑스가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이래요. 자, 선생님이 몇 번씩 얘기했었지만은 미분 가능이다라는 말 뜨면 가장 큰 다 포함하는 겁니다. 연속도 되고요. 평균값 정리, 롤의 정리, 사이값 정리, 최대 최소 정리 다 쓸 수 있는 게 미분 가능이라는 소리예요. 자, 이럴 때 b 더하기 육 디, 그러니까 b하고 d가 보니까 A, B, C, D 여기 안에 있는 미지수들이잖아. 그죠? 그럼 여기는 미지수들이기 때문에 선생님이 아, 요거는 이제 연속이고 요거는 이제 미분 가능. 자, 뭐냐면 연속이다. 다시 말해서 마이너스 a분의 b를 기점으로 하고 일을 기점으로 해서 얘네 두 개가 다 이 함수들이 다 이어져야겠죠. 어, 해서 요 함수를 그냥 선생님이 에프 원 엑스라고 칠게요. 얘를 에프 투 엑스라고 치고요. 얘를 에프 쓰리 엑스라고 칠게요. 그래서 에프 원하고 에프 투에다가 마이너스 에이비 대입한 거, a분의 b 대입한 거, 에프 투하고 에프 쓰리에다가 일 대입한 걸 서로 같아야겠네. 그죠? 그냥 그 관계식들이에요. 어, 마이너스 a분의 b 대입한 거고요. 일 대입한 거고요. 다음에 얘는 또 뭐냐면 미분 가능해야 되니까 여기가 일 기점으로 했을 때 두 개잖아. 그래서 일 대입했을 때 음, 함수값, 그 미분계수값이 서로 같아야겠죠. 그래서 f prime을 대입했을 때 얘하고 얘가 서로 같대더라. 그래서 계산한 게 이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나왔을 때 우선 어, 그러니까 이런 게 지금 이런 게 복잡한 거예요. 이게 지금 산수가 만만치가 않아요. 마지막 삼 번 같은 케이스도 산수 완전 진짜 음, 환장합니다. 자, 어쨌든 간에 얘 같은 케이스 지금 보니까는 어, 두 번째 니은에다가 육을 곱해. 그러니까 무턱대고 막 하지 말고 여기는 좀 손과 눈이 안 가긴 했어, 선생님도. 왜냐면 제곱에 삼승 이런 게 있어서 얘네 두 개 갖고 어떻게 좀 해볼까 했는데 안 되면 이 열네 하면서 가야 되는데 다행스럽게 됐었어요. 뭐냐면 육을 곱하니까 이 에이 삼 비 육 디는 영. 근데 그럼 내가 필요한 게 뭐였어? 여기 b 더하기 육 디잖아. 그러면 여기서 이 에이 이 비 하고 b 이렇게 나눌 수 있잖아. 이 비 더하기 b. 그래서 b 더하기 육 디는 넘기니까 마이너스로 묶어 a 더하기 b. Wow, thank you. A 더하기 b가 팔 나왔잖아. 그죠? 그래서 그냥 얘를 마이너스 십육 이렇게 나왔어요. 다음에 두 번째 논제를 푸는 데 있어서는 뭐가 필요하냐면 얘 그래프.
자, 여러분들 이런 거 잘 보셔야 됩니다. 그래프가 필요한데 봐라. 지금 뭐냐면 마이너스 a분의 b, 마이너스 a분의 b서부터 일까지 일보다 큰 쪽 이렇게 해서 세 개 파트가 나눠져 있단 말이지. 그래서 마이너스 a분의 a보다 작은 쪽, 마이너스 a분의 b, 마이너스 일과 뭐 이렇게 했을 때 이쪽 부분을 에프 원 엑스에 해당되는 거고요. 여기 에프 투 엑스, 에프 쓰리 엑스 됐는데 봐라. 에프 원 엑스는 위로 볼록인 이차 함수죠. 꼭점의 좌표가 x좌표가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a분의 b죠. 그래서 쭉 가다가 마이너스 a분의 b에서 딱 멈춰. 원래 이렇게 내려가야 되는데 멈춰. 그리고 얘는요, 삼 차 함수입니다. 삼 차 함수인데 a가 양수예요. 그럼 오른쪽 끝이 위로 올라가겠죠. 그런데 생뚱맞게 막 그냥 이렇게 막 그러면 안 돼. 왜? 모든 실수에서 미분 가능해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돼야 됩니까? 이 부분이 극대 극소하고 맞닥뜨려져야 돼. 그죠? 극대 극소가 맞닥뜨려져야 돼. 근데 아니야 다를까? 봐라. 얘를 미분 때리니까 얘 가운데 영 되게 하는 게 바로 뭐죠? 영과 마이너스 a분의 b죠. 오케이. 그래서 마이너스 a분의 b가 당연히 음수겠죠. 음, 그래서 영 되겠죠. 여기 여기겠죠. 뭐. 얘가 뭐 영, 영 이렇게 되겠죠? 영과 마이너스 a분의 에서 이렇게 원래는 이제 이런 함수가 되겠죠. 어, 이런 함수가 될 거예요. 근데 어쨌든 이렇게 되고요. 선생님이 지금 일 되는 부분에서 딱 영에다 써놓은 이유가 뭐냐면 얘죠. 어쨌든 미분 가능이니까 다 연속 이어져야 되는데 마지막 에프 쓰리가 일 대입하면 영이잖아. 그죠? 일 대입하면 영이야. 그래서 에프 투도 무조건 일, 열로 가야 됩니다. 그죠? 어, 그리고 또 하나. 자, 에프 쓰리. 자, 얘 미분 되니까 요거죠. 그럼 마찬가지로 얘 영 되게 하는 건데 어쨌든 여기서 영 되는 거 없으니까 얘와 얘죠. 그럼 뭡니까? 삼분의 오와 오잖아. 그럼 얘가 일이니까 당연히 삼분의 오 돼서 삼분의 오 다음에 오 이렇게 되고요. 자, 선생님 뭐 한 거야? 점근선. 뭐죠? 얘가 이차 함수고 얘가 지수함수. 그럼 지수함수가 밑에 내려가 있죠. 지수함수가 훨씬 더 빨리 커져간단 말이야. 어디로 간다? 영에 가까이 수렴한다. 그죠? 영에 가까이 수렴하는데 얘가 음, 밑에 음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밑으로 내려갔으니까 아래에서 위로 올라오면서 영에 수렴한다. 이런 다 되겠죠. 해서 이런 그래프를 완성할 수 있어요. 진짜 이런 거 그리면 이 번은 그냥 날로 먹는 겁니다. 이제 이거 싸우면 이거 싸움. 우리 그동안 미분 조건을 공부하는 게 그래프 그리려고 하는 거잖아. 그죠? 자, 이렇게 갑니다. 자, 그래서 두, 이번에 두 번째, 첫 번째가 이걸 증명하래요. F알파가 알파 삼분의 일보다 뭐 이 사이에 있대더라. 그리고 뭐 주어진 게 하나가 무리수 이의 제곱 크기가 뭐 이렇게 주어졌거든요. 그리고 알파는 일과 삼분의 일 사이에 있대더라. 뭐 이렇게 주어졌어요. 자, 근데 봐라. 여기에서 <clears throat> x가 알파에서 에프엑스가 극값을 가졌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봐. 이 그래프가 극값을 가지는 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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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막 이렇게 있단 말이죠. 근데 알파 범위가 어떻게 했어? 일과 삼분의 일 사이, 삼분의 십일 사이에 있다 했잖아. 그러면 일과 삼분의 십일. 이게 그냥 나온 게 아니라 이거 삼분의 십일도 뭐야? 여기잖아.
영 되게 하는 거. 그죠? 그러니까 일과 삼분의 십이 사이에 있는 건 뭡니까? 삼분의 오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알파 값이 주어진 거라고. 근데 이걸 갖다가 그림이나 이런 거 안 그리면 모른다니까? 찾을 수가 없어요. 왜? 미분 때렸을 때 여기서 나오는 거니까. 그죠? 어. 그래서 알파 값은 삼분의 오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에 다시 말하면 뭐냐면 얘는 뭘 증명하는 소리입니까? 삼분의 오보다 F 삼분의 오가 얘가 삼분의 십일. 이거 대소관계 보이라는 소리잖아. 그죠? 음. 그럼 갑니다. 근데 내가 지금 주어, 문제 주어진 이게 주어졌잖아. 잠깐만, 그러면 F 삼분의 오? 그래서 F 삼분의 오는 삼분의 오니까 여기잖아. 여기. 그래서 삼분의 오, 삼분의 대입하면 완벽한 식이 나옵니다. 나오니까 뭐야? 사에 이에 마이너스 삼분의 일. 아, 그래서 제시문에 이게 주어졌구나. 그지? 여기에 이의 제곱은 이렇게 주어졌잖아. 그럼 여기다가 뭐 하는 겁니까? 마이너스 승 곱하고 삼 승 나눠주고 그다음에 또 앞에 사 곱하고 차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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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죠. 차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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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어떻게 돼? 사 곱하기 요거 F 삼분의 오, 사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삼분의 이 승이 이보다 크고 얘보다. 근데 이런 이는 뭡니까? 당연히 삼분의 오보단 크죠? 당연히 얘는 뭡니까? 당연히 삼분의 십일보단 작죠? 그리고 증명됐다는 거죠. 오케이. 어. 다음에 자 이 다시 이 번 어, 일과 x가 일과 삼분의 십일 사이에서 이거죠. 일과 삼분의 십일 사이에서 지엑스가 극값을 가지도록 하는 서로 다른 실수. 자, 이걸 되는데 뭐라고 했습니까? 범위가 일과 삼분의 십일 사이라고 했어요. 그죠? 여기에서 어, 서로 다른 실수 다섯 개가 존재함을 보여라라고 했습니다. 자, 이거는 요거 이제 좀 지울게요. 자, 봐라. G, 그러면 여기 G prime X 여기서 지금 극값을 서로 극값 어쩌고저쩌고 했으니까 당연히 도함수가 영 되게 하는 거잖아. 그래서 G prime X 영 되게 해서 아까 어, 지, 지웠네. 지엑스 얘를 갖다 미분 때리면 G prime X를 묶어준 겁니다. 그러니까 하면 얘가 영 되거나 얘가 영 되는 거 이렇게 나오죠. 그럼 잘 봐. 여기에서 G prime X가 영 되게 하는 거 갑니다. 첫 번째 <clears throat> 아, F prime X가 영 되게 하는 거, F prime X가 영 되게 하는 거 뭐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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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인데 이 중에서 어디입니까? 여기죠? 그죠? 왜냐면 일과 삼분의 십일 사이에 있어야 되니까. 하나네? 오케이. 여기서는요 한 개입니다. 오케이. 다음 두 번째. 그럼 봐라. 자, 이런 거 계속 잘 외우세요. 예. 갑니다. F 도함수 합성 에프엑스가 일 되는 겁니다. 자, 다른 학교 시험에서 이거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잘 알아도 진짜로. F prime A가. 자, 그러면 이런 거 어떻게 푼다? 이렇게 가는 거죠. <clears throat> 얘를 이걸 만족하게 하는 얘를 갖다 하나의 알파라고 쳐. 그럼 뭘 말하는 겁니까? 이거죠? F prime 알파가 일. 자, 뭘 말하는 거야? 어떤 알파를 대입했을 때 주어진 함수의 미분계수가 일이다. 그럼 미분계수가 일이다. 얘를 기하학적으로 해석하면 알파를 대입했을 때 그 스팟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얼마다? 일이다 라고 하는 케이스죠. 맞습니까? 그러면 이 녹색 그래프 중에서 기울기가 일 되게 하는, 다시 말하면 접선의 기울기가 일 되게 하는 걸 찾아라 이겁니다. 그럼 어디쯤에 있겠어? 이게 이렇게 이렇게 대충 이렇게 되면, 아 그래? 그럼 여기쯤에 하나 있겠죠. 이렇게 하나 있겠죠. 또 쭉 가다 보면 여기쯤에 또 하나 있겠죠. 증가하는 쪽에 또 어디서 쭉 가다 여기쯤 하나 있겠죠. 또 어, 또 있어? 여기쯤에 또 하나 있겠죠. 맞습니까? 이런 걸 찾을 수 있어야 돼. 그림에서 여러분 잘 표시하시고요. 아, 그러네. 그러면 이게 내가 알파라고 했으니까 요 놈을 알파 일, 요 놈을 알파 이, 요 놈을 알파 삼, 삼, 얘가 알파 사. 이런 식으로 해보자고. 좀 이따 나눠주겠지만 대학에서 발표한 답안지는 그죠? 뭐라고 썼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봐야 돼요. 자, 그러면 봐라. 알파 일이다 라고 하는 것은 다 이게 알파 일이죠. 자, 기억. F X가 이게 알파 일이야. 알파 일 됐다고요. 근데 여기서 이 알파 일은 뭡니까? 마이너스 a분의 b보다 작다. 다시 말하면 음수죠. 음수죠. 그러니까 이거 뭐 되는 거야? 음수죠. 음수. 그러면 뭘 말하는 거야? y는 에프엑스와 y는 알파 일 두 개의 그래프의 교점이잖아. 그거의 교점 x값, 이거 x가 몇 개냐 이거잖아. 근데 녹색 그래프가 이렇게 했는데 음수라고. 음수 이렇게 밑으로 간다고. 알파 일이. 그지? 그러면 여기서 교점 오고 이런 데 생기겠죠. 근데 어쨌든 일과 삼분의 십일 사이에서 없죠? 음. 그래서 여기서는 뭡니까? 빵개 이렇게 되는 거죠. 그지? 잘 봐. 한 번에 이해 안 되면 다시 영상 다시 한번 보세요. 자, 그럼 알파 이 갑니다. 이 알파 이 갑니다. 이렇게 가요. 근데 잘 봐라. 이 알파 이다라고 하는 것은, 자, <clears throat> 에프엑스가 이번에 알파 이야. 그럼 이 알파 이인데 이 알파 이가 어디 있습니까? 영과 일 사이에 있죠? 오케이. 아니, 영과 일 사이에 있습니다. 그럼 다시 말하면 녹색 그래프하고 y는 알파 이라고 하는 어떤 상수함수의 교점인데 상수함수 y는 알파 이가 어디에 있어? 영과 일 사이에 있다고. 그러면 영보다, 그러니까 이 x축보다 위에 있고요. 이거 값이 얼마였어 아까? 에프 삼분의 오가 이게 얼마였죠? 이거죠? 삼분의 십일보다 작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다시 말하면 얘가 삼분의 십보다 작다. 그러니까 그리고 삼분의 오보다 크고요. 그죠? 얘가 삼분의 오보다 크니까 일보다 큰 거 아니야? 일보다 크죠? 그러니까 뭐야? 이쯤에 이렇게 지나가겠죠?
이렇게, 그죠? 이게 뭐야? 알파 이 이렇게 되겠지? 그렇지. 그럼 몇 개야 이게? 아, 두 개 이렇게 될 거야. 네. 다음 또 갑니다. 알파 삼 가요. 에프 엑스가 알파 삼. 자, 알파 삼 어디 있어? 여기 있네. 얘 어디 있어? 일과 삼분의 오 사이. 오케이. 얘도 일과 삼분의 오 사이. 그죠? 어, 그러면 어떻게 된 거야? 삼분의 오보다 크고 또 삼분의 십보다 작으니까 오케이. 얘도 몇 개 있어? 얘도 두 개 있겠네. 얘는 요거보다 조금 더 위겠다. 그죠? 음, 요거보다 조금 더 위겠다. 알파 삼가 이렇게 조금 더 위로, 위로 올라가겠다. 그죠? 어. 다음 마지막 리을. 자, F X가 어떤 케이스야? 여기 알파 사죠. 어, 얘가 알파 사인 경우. 자, 근데 알파 사는 어떻게 됐어? 오보다 크죠? 오보다 크죠? 어, 얘가 어떻게 된 거야? 오보다 크다고요. 오보다 크다고. 근데 얘가 지금 최고 높이가 삼분의 십일보다 작다는 거야. 삼 점 얼마보다 작죠? 오는, 오는 어디야? 이쯤 되겠죠? 오는. 그죠? 오케이. 빵 개. 그치? 그래서 몇 개? 한 개, 다섯 개. 이렇게 되겠다. 오케이. 이런 식으로 마무리.